하나님의 말씀은 지난번에 우리가 함께 합독했던 그 본문 다음 절 사도행전 1장 10절과 11절을 합독하겠습니다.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저희 곁에 서서 가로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리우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오늘은 최고 최대의 우주적 사건이라는 이 중차대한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받겠습니다. 세 번째 이어지는 이 승천은 부활이 아니면 이건 불가능하다는 것을 이미 부활을 제대로 알고 듣고 배운 자들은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몸이 땅에서 붕 뜨는 이 엄청난 장면은 그냥 지나가거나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새거나 아무 감정도 없고 의식도 없고 충격도 없이 이 심각성이 결여된 현대판 영혼들의 속에 짚고 또 짚어줘야 할 것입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이 아버지 품속, 아버지와 함께 계셨던 그 천국의 지성소, the most holy place, 천국의 지성소에서 성부 아버지의 명령을 따라 별을 넘고 넘어 이 지구로 내려오신 독생하신 창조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의 일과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목적으로 내려오셨어요. 요한복음 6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천국에서 내려온 purpose, 목적을 분명히 하셨어요. 여러분도 예수님을 믿는 목적이 갈라디아 2장 20절, 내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고 이제 내가 산 게 아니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신 것이라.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다 죽어 천국 가는 거예요. 삶의 철학, 삶의 목적, 삶의 가치관, 삶의 인생관이 근본에서부터 뒤집어지는 메타모르포스테, 거듭나기 전에 올드 맨, 옛사람이었을 때와 그 거듭난 후에 새로운 창조를 통하여 새 사람이 된 그 영혼은 근본적 본질적으로 다르기 때문에 목적도 철학도 사는 의미도 또 소망도 육신적인 소망에서 이젠 리빙 호프, 천국에 대한 본향을 사모하는 소망으로 바꿔지는 것이 이게 성경적, 영적, 정상적인 영혼 상태라 그 말입니다. 제대로 알고 제대로 믿고 제대로 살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은 요한복음 6장에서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다. 예수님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천국에서 이 땅에 내려오신 게 아니에요. 인본주의 신앙, 기복신앙, 자유주의 신앙, 이게 얼마나 비성경적이고 위험한 신앙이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이걸 부추기면 큰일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신앙자들은 디모데후서 4장 3절에 허탄한 이야기를 쫓아가기 위해서 여기저기다가 자기 사욕을 쫓을 사사로운 욕심을 쫓을 스승들 여기저기 많이 두고 진리에서 돌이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천국에서 내려오시기 전에 제2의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입니다. 예수님은 삼위일체를 깊이 알아야 됩니다. 삼위일체를 모르면 종교가 똑같은 줄 알고 이단이 우후죽순처럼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비교할 수 없는데 어떻게 그 자리에 올라오는데 거기에 영혼을 팔고 따라가냐 그 말이야. 삼위일체를 모르면 성부, 성자, 성령, 트리니티, 엘로힘을 모르면 큰일 나. 마지막 때는 평상시에 제대로 성경을 알았는가? 성경 중에 성경, 내용 중에 내용의 핵심적인 것 중에 하나가 삼위일체 하나님이에요. 여기서부터 모든 것이 분별되고 진짜와 가짜가 이 판가름 나는 거예요. 예수님이 천국에서 내려오신 제2후에 전능하신 창조주라는 걸 마가 5장에 2,000마리 되는 귀신들이 인정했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라는 것을 명확하게 고백하면서 거기서 벌벌 떨고 무저갱이라고 하는 이 아비소스에 들어가라고 명령하지 말라고 제발 부탁하고 있다는 것을 제자들이 보고 들었잖아요. 예수님께서는 천국에서 영원전부터 성부와 성령과 함께 계셨습니다. 요한복음 1장. 예수라는 이름을 가지고 오시기 전에 성자 하나님은 천지 창조주며 전능하신 엘샤다이의 엘로힘의 제2위 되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요한복음 1장 2절, 히브리 1장, 골로새 1장 16절 이하, 요한복음 1장 2절 10절, 그리고 창세기 1장 26절 27절에 정확하게 알려주고 있어요. 예수님의 창조주 되심, 예수님의 전능하심, 예수님의 조물주 되심을 모르면 이것에 침묵하거나 어설프게 알거나 하면 이게 마지막 때는 사탄이 써먹는 적그리스도에게 영혼을 팔게 돼 있어요.
인간을 하나님 자리에, 예수님 자리에 올려놓는 자에게 영혼을 팔게 되어 있어요. 무서운 미혹입니다. 지금이 미혹의 극에 달하는 시대로 지금 가고 있어요. 모든 영계가 뒤틀리고 무너지고 있잖아요. 예수님 재림 직전에는 반드시 노아 때와 소돔과 고모라 때의 현상의 재현이 역사의 반복이 온다고 경고하셨지 않습니까? 눈으로 보고 있잖아요, 여러분이. 예수님은 아버지의 일과 아버지의 뜻을 완수하시고 테텔레스타이, it is finished, 다 이루시고 이제 11 제자를 데리고 올리브 마운틴 감람산에서 마지막 유언인 지상명령 The Great Commission을 명령을 내려주시고 두 손을 높이 들어 축복하신 가운데 발이 땅에서 붕 뜹니다. 두 천사가 호위하는 가운데 아버지의 뜻을 100% 완수하신 후에 원래 위치로 돌아가시는 이 장면은 예외 없이 이건 우주 안에 단 한 번의 사건인 것을 알려야 됩니다, 세상에. 그리고 이게 어떤 의미를 갖고 있으며 인간의 영원한 운명에 직결되는가에 대해서 이 부분을 명확하게 세상 사람들에게 외쳐야 됩니다. 영혼과 육체가 어떻게 분리되는가? 영혼이 육체를 빠져나가는 것이 소위 죽음의 definition입니다. 영혼과 육체의 분리라 그 말이에요. Separate. 이것은 십자가 위에서 명확하게 인류에게 보여줬어요. 예수님께서 영혼이 육체를 빠져나갈 때 마태 27장, 누가 23장, 요한복음 19장에서 확실하게 알려줬어요. 영혼이 떠나시다, 운명하시다, 영혼이 돌아가시니라, 이런 말씀으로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는 장면, 그 죽음이 뭐냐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려줬어요. 이것은 세상 사람들이 알아야 될 내용이고 예수님을 믿든지 안 믿든지 그건 개인의 선택이라 할지라도 이건 알아야 돼요. 여러분도 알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지옥에 떨어지면 풀무불 속에 들어가서 이를 간다고 그래요. 누구를 위해서 가겠어요? 교회 다닌 사람이 지옥 간 사람은 요즘에 간증도 많이 나오대. 유튜브에 지옥 간 목사, 지옥 간 선교사, 지옥 간 장로권사, 지옥 간 성도들 거기 버글버글 하더래. 그들이 지옥 가서 영원히 이를 가는 건 교회 다녔던 사람은 목사입니다. 아니, 내가 교회 다녔는데 지옥이 얼마나 무서운 곳인가, 이거에 대해서 강력하게 외쳐서 자기의 영혼의 방향을 틀 수 있도록 해준지 못한 그 목사에 대해서 영원히 이를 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지옥 꺼지지 않는 불이라고 그랬잖아. 그 속에 들어가서 슬피 통곡하며 운다고 하는 건 원문의 직역은 통곡이야. 영원히 통곡하면서 이를 간대요. 허탄한 거 쫓아다니려고 하다가 멸망하면 누구 원망할 건데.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영혼이 육체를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영혼이 떠나시다, 영혼이 돌아가시다, 운명하시다는 말씀으로 정확하게 했고, 예수님은 죽으시기 전에 딱 한 가지를 했어야 했어요. 7원 중에 딱 한 가지가 중요한 게 뭐냐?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영혼이 육체에서 빠져나가면서 한 강도의 영혼을 데리고 네가 오늘 나와 함께 파라다이스에 낙원에 있으리라. 낙원을 데려가는 거야. 시체는 아리마대 요셉 무덤으로 장사 지내요. 육체는 땅에 장사 지내요. 돌 무덤에. 우리가 죽을 때 부탁을 이렇게 해야 돼요. 스데반이 죽을 때 예수님께 자기 영혼을 부탁하고 죽었어요. 사도행전 7장에서. 그러니까 영혼이 육체를 빠져나가면서 육체와 영혼이 이제 완전히 분리되면서 영혼이 빠져나간 육체는 3일 후부터 썩기 시작해요. 창세기 3장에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로 끝나요. 문제는 예수님의 영혼이죠. 영혼이 낙원에 있다가 다시 내려옵니다. 잘 들어요. 지금부터가 중요해요. 영혼이 내려오면서 예수님의 무덤에 있는 육체와 결합하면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알려졌던 resurrection, 아나스타시스가 일어나는 거예요. 영혼이 육체와 결합하면서 soul body가 spiritual body로, earthly body가 heavenly body로. 잘 들어요. 지금까지 배운 걸 꼭 기억해야 돼요. Natural body가 신령한 몸으로 바꿔지는 거예요. 몸은 몸일 뿐이에요. 육체의 몸에 영혼이 있어서 육체를 움직이듯이 신령한 부활의 몸이 예수님의 영혼이 들어가서 그 신령한 몸을 이제 두 번째 몸을 가지고 천국으로 올라가는 장면이에요. 지금 부활이 없는 예수님의 몸은 이렇게 몸이 붕 떠서 올라갈 수가 없어요. 이거는 example로 보여준 거예요. 샘플로. 육체가 무덤에 있고 예수님의 영혼은 낙원에 있다가 다시 영혼이 내려오면서 무덤 속에 있는 예수님의 육체와 결합하면서 부활을 받아 신령한 몸이 돼서 40일 동안 보였다가 안 보였다 하잖아요. 그리고 그 부활의 몸을 가지고 예수님이 11 제자 22개 보는 눈에서 발이 몸에서 뜨는 거예요. 붕 떠 갈 때 천사들이 딱 올라가신 후에 나타나서 또 증거해요. 탄생 때 증거하고 부활 때 증거하던 그 홀리한 그 거룩한 천사들이 하늘로 올라가신 이 예수님은 하늘로 가신 그대로 다시 세컨 커밍 한다는 걸 천사들이 11 제자에게 마지막 증거를 해요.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의 몸이 붕 떠서 하늘로 올라간다는 이 장면은 거듭나지 않으면 몰라도, 영적으로 죽은 영혼은 몰라도 거듭난 사람은 이게 설레게 돼 있어요. 이게 스파크가 일어나게 돼 있어요. 우리 지성에서 스파크가 팍 일어나게 돼 있어요. 우리 예수님의 이 승천은요, 구약의 4000년 동안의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에서부터 말라기까지 4000년에 대한 예수님의 예언과 신약의 예수님이 직접 입으로 말씀하신 예언과 천사들이 알려준 내용이 한마디로 100%, 100% 진실이었다는 것이 하늘나라로 부활의 몸, 신령한 몸으로 올라가는 그 장면을 통해서 완벽하게 인정하도록, 신뢰하도록 만들어 놓았다 그 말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승천은 모든 약속의 결론이고 종지부를 찍는 예수님의 증거였어요. 우주는 둘째 하늘이에요. 저 대기권까지를 첫째 하늘, 우주 밖에가 third heaven, 셋째 하늘이고 거기가 파라다이스고 천국이고 하나님이 계신 천국이에요. 이 spiritual body, 부활의 몸은 전혀 상관없이 그냥 천국까지 통과해서 천국에 들어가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계신 그 천국의 지성소 하나님 아버지 우편에 앉게 해 주셨어요. 부활이라는 어마어마한 사건, 우리가 영원히 가서 살 몸을 이 땅에서 봤어요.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ascension이에요. 이 부활의 몸을 가지고 천국에 가는 모습은 예수님이 어디서 왔으며 어떤 신분이며 어떤 목적을 이루시고 완성하고 가시는 거, 그리고 지금 원위치로 올라가신 예수님은 정말 삼위일체 중에 제2위의 전능하신 하나님이 아니면 하나님 우편이라고 하는 이 어마어마한 그 the most holy place에 앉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요한복음 1장 1절에 영원전부터 함께, 요한복음 1장 18절은 품속, 그리고 이제 승천해서 하나님 우편으로 아버지가 올려서 오른편에 앉으실 수 있었던 것은 최고의 천국의 지성소예요. 여기는 이건 삼위일체 하나님만이 계시는 바로 그곳이라 그 말입니다. 이런 예언에, 이런 약속에, 이런 계획에 이렇게 성취하고 이렇게 사람들의 눈을 볼 때 부활의 몸, 그 승천의 몸을 보여주더니 다시 하나님 우편에 올라가 하나님 우편에 앉으신다. 이게 지난번에 말씀드렸어요. 예수님은 원래 창조주 자리로 가셔야 되고 왜 우편이냐 이 말이야. 처음에는 아버지와 함께하고 품속이었는데 예수님이 천국에서 내려올 때는 spirit이었어요. 요한복음 4장에 24절에 하나님은 spirit이다. 성부 아버지도 영이시고 성령님도 영이셔서 여기에 계시고 우리 안에 들어와도 안 보여. 잘 들어요. 예수님도 천국에서 incarnation 할 때는 영이시기 때문에 안 보여. 하나님은 spirit이었어. 그래서 함께 할 수 있고 품속이라는 게 맞는 거야. 그런데 예수님은 이 땅에 내려오셔서 성령의 하나님을 통해서 없었던 영혼과 없었던 몸을 하나 더 가져가지고 신성과 인성이 결합됐잖아요. 부활의 몸을 가지고 천국에 올라가셨으니까 하나님 우편이라는 표현을 쓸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의 신성은 영이시지만 영혼과 부활의 몸은, 신령한 몸은 하나님 영은 영으로 결합이 되기 때문에 신성은 결합해도 예수님의 영혼과 육체는 우편에 앉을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 아셔야 된다 그 말이에요. 이해가 되십니까? 이해돼야 돼요. 수십 년 교회 다녔으면 이제 사명자가 돼야지. 남의 영혼을 챙길 만큼 지적으로 확 열리고 영적으로 확 열리고 감각이 분별력이 쫙 거짓과 진실이 딱 알리고 내가 믿는 믿음의 대상 성부 성자 성령 엘로힘이 어떤 신분이며 어떤 위치이며 그 삼위일체께서 무엇을 우리를 위해서 하셨는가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남에게 기회가 되면 그 영혼에게 복음을 전할 거 아닌가. 천사들은요, 이 incarnation에서부터 시작해서 승천까지 사람들에게 증인으로서, witness로서 있어줘야 하고 알려줘야 되고 확인시켜야 되고 증명을 시켜야 되는 거야. 인간의 머리는 아무리 보고 들어도 천사가 마무리를 지어주지 않으면 안 되는 거야. 마지막 천사도 너한테 증거했어. 내 종들도 증거했어. 마지막까지 증거했잖아. 근데 너는 에서처럼 우습게 여겼어. 영적인 걸 우습게 여기면요, 배도는 그건 불보듯 뻔한 거야. 이거는 불보듯 뻔한 거야. 목적이 다른 데 있잖아. 중요한 걸 다른 게 있잖아. 다른 것이 중요하고 예수님이 중요하지 않으면 이 사람의 생명의 위협이 오면요, 예수님 때문에 이 사람은 누구보다 앞장서 지 발로 가서 예수님 팔아요. 마음속에서. 이게 배도자야, 배도자. 이게 에서라고. 에서. 지 개인의 육신적인 걸 위해서 영혼을 팔아먹는 자들이니까. 진짜 중요한 걸 알려줘도 그 중요성을 모르면 이런 사람은 천국에 쓸모가 없어요. 주님이 쓰지도 않아. 야, 기드온의 용사 3만 명 집으로 돌려보내. 필요 없어. 오히려 거추장스럽다 이게야. 빨리빨리 커. 여러분의 영혼을 위해서 임종 앞에 피눈물 흘리고 죽지 않기 위해서. 예수님은 천국이라는 장소에서 전능한 창조주로서 성부 아버지의 온전하신 뜻과 온전하신 일을 위해서 근본 하나님의 본체신 빌립보서 2장 6절, Philippians 2장 6절, 자기를 비우고 낮춰서 구약에 예언된 베들레헴이라는 장소로 내려오셨어요. 예수님은 천국에서 내려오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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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돌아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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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올라간다 하셨어요. 어디까지를 가르쳐주셨어요? 마태 26장에 이제 하나님 우편에 앉을 것이다까지 마태 26장에 그 대제사장 가야바 안나스에게 확실하게 알렸어요. 예수님은 여러분에게 이 성경을 통해서 알려준 내용은 억만분의 일의 기만이나 속임이나 거짓이 없다는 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이 창조주가 뭐가 아쉬워서 여러분에게 거짓말하겠어요? 그건 사탄이 하는 짓이고 귀신들이 하는 짓이야. 거짓말하는 거, 속이는 거, 사기치는 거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가르침대로 안 믿어지는 여러분의 영혼에 병들었다는 거야. 잘 들어요. 이거는 구약의 창세기 3장 15절 말라기 4장까지 예언은 예수님에 대해서 한치 오차 없이 다 이루어졌어.
단 세컨 커밍과 그 후에 일어날 일만 남았어. 그러니까 95%가 다 이루어졌어. 예수님의 예언이. 그 5%는 이건 자동적으로 이루어질 문제예요. 이 환경 따라 병들거나 인간관계, 집안 문제, 물질 문제, 자식 문제, 남편 문제, 아내 문제가 있으면 이 보통 신자들은요, 영적인 건 뒷전이에요. 보통 여러분의 남편과 아내와 자식과 부모가 지옥 가는 것에 대해서 의식이 있었어? 없어. 왜? 지가 의식이 없는데 어떻게 의식이 있어? 땅에서 출발 지점이 올리브 마운틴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 예수님이 천국에서 내려오시기 전에 두 장소는 이미 예언돼 있어. 구약에. 이 땅에 예수님이 내려오시기도 전에 첫 번째 내려오시는 장소, 거기가 베들레헴이에요. 이 장소에서 태어나지 않으면 가짜입니다. 예수님 자리에 올라오는 이 사탄의 사람들에게 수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영혼을 팔아. 불행한 일이야. 삼위일체를 제대로 교회마다 목사들이 알렸더라면 어디 감히 대한민국이나 세계의 그 만물보다 거짓되고 썩은 그런 자들의 그 거짓된 사탄의 사기꾼에게 영혼을 팔겠어, 예수님인 줄 알고. 그러니까 삼위일체를 강렬하게 외치지 않은 이 범죄는 바로 이런 결과를 낳고 말았다 말이야. 한국에 예수님이 처음에 내려올 장소를 예언했고 구약에서 두 번째 내려올 장소가 예언했어요. 첫 번째 내려올 장소와 두 번째 내려올 장소도 이미 구약에 예언됐어요. 거기 그 장소가 올리브 마운틴, 감람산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올라간 그 장소가 다시 세컨 커밍을 내려온 장소로 구약에 이미 예언됐다니까. 이게 얼마나 정확한 근거며 이런 예언을 한치 오차 없이 이루어 가신 주님을 볼 때 올라간 것까지 이제 됐으면 그 몸 가지고 올라가신 그대로 다시 세컨 커밍한다. 어디로? 구약에 예언한 그 올리브 마운틴 감람산으로. 이런 말씀을 들으면 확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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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성에서 스파크가 일어나야 되는 거야. 맞다. 이젠 예수님을 위해서 천국의 집을 지러 가신 예수님, 영생을 주고 천국의 호적에 이름을 올려서 언제 깨져든지 육체가 깨지면 영혼을 천국에 데려갈 수 있는 그 완전한 엘샤다이 아도나이 야훼 그 엘로힘의 제2위 되시는 전능하신 창조주 Jesus Christ, 예수님께 내 영혼을 맡기고 그 예수님이 마지막 유언한 지상 명령을 위해서 살아야 될 거 아니냐 말이야. 혼자는 아무것도 못하니까 이 예수님 때문에 복음 때문에 살려는 그 목사, 그런 성도들에게 딱 붙어서 같이 하면 달란트를 같이 하고 마음을 같이 하고 기도를 같이 하고 은사를 같이 하고 하다 보면, 여러분 축구 선수나 배구 선수 봐. 거기는 잘하는 사람도 있지만 못하는 사람도 끼어 있다고.
배구 선수 막 세계적인 사람도 있지만 별로 잘 못하는 사람도 끼어 있잖아. 그런데 나중에 금메달 타면 똑같이 다 너는 너무 잘했으니까 금메달 2개 타고. 아니야. 팀워크라는 게 있어. 교회마다 계시록 2장 3장에 7교회가 나오는데 7교회의 팀워크로 주님이 묶어주는 게 있어요. 에베소 교회에 이르기를, 서머나 교회에 이르기를, 빌라델비아 교회에 이르기를, 사데 교회에 이르기를, 라오디게아 이르기를, 이게 팀워크로 주님의 심판대 앞에서 상급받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 팀워크가 된다는 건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누구와 함께 할 때 영이 열리고 귀가 열리고 마음이 열리고 눈이 열리고 변화되고, 누구와 함께 할 때 어떤 영적인 세계가 정확하게 분별이 되고 깨닫게 되고 알게 되고 가치를 알게 되고 확신을 갖게 되고 트러스트를 하게 되고, 예수님에 대해서 서로 약한 부분을 합수해서 마지막 유언을 위해서 인생을 살다가 죽자 말이야. 당당하게 죽을 수 있는 길은 이 길밖에 없어. 예수님과 복음 때문에 살려는 사람하고 뭉쳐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설교 들으면서 여러분 남은 생에 어떻게 살 거고, 누구와 함께 해야 영적인 세계를 더 확실히 알고, 누구와 함께 해야 하나님 나라를 일해서 일할 수 있고 마지막 임종 앞에서 피눈물 흘리지 않고 죽을 수 있는가 생각을 해봐요. 예수님의 재림은 승천을 통해서 100% 진실이라는 것을 확인시켜요. 예수님께서 올라간다 했으면 올라가는 것이고 다시 온다 했으면 다시 오는 거예요. 그 다시 온다는 예수님의 재림을 뭘로 확신하고 목숨 걸고 예수님 믿고 따르고 전할 것이냐. 이 승천이라는 이 어마어마한 사건을 눈으로 보여주는 그 증거는 내려온다는 것을 정확하게 확신시켜줬고, 또 거기에다가 플러스 천사들이 확신을 시켜요. 반드시 올라가는 모습 그대로 오실 것이다. 그러니까 성경은 억만분의 일에 속임이나 기만이나 거짓이 없어요. 다른 종교와 달라! 다르다니까. 여기서 여러분이 확신을 갖지 못한다면 어디 가서 확신을 가질 건데? 진짜를 알려주는데도 귀가 멀고 눈이 멀고 영적으로 죽은 상태라면 어디 가서 진짜를 알고 남을 생애를 살 건데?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허탄한 것을 쫓아가려고 하는 불행한 영혼이 되지 마시오. 예수님께서 마태 6장 9절에 기도를 가르쳐줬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사실이었어. 예수님이 천국에서 오셨다가 아버지께로부터 왔다가 요한복음 6장 38절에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간댔잖아. 그 아버지께로 가는 모습을 보여줬잖아. 기가 막힌 일이야. 부활의 몸을 가지고 이 어마어마한 거리를 추위도 상관없고 먼 거리도 상관없어. 부활의 몸은 천사들이 천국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똑같아. 예수님이 부활의 몸을 가지고 가신 거야. 그리고 지극히 높여서 하나님 우편에 계신 거야. 하나님 우편에 계신 것은 재림을 확인시키는 결정적인 증거예요.
예수님께서 천국의 하나님 우편에 도착했다는 것을 안 보여주겠어? 안 보여주겠냐고. 내려오실 때는 볼 수가 없어. 왜? 내려오실 때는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님이 스피릿이기 때문에, 이해가 되세요? 영이시기 때문에 요한복음 4장 24절 예수님은 내려올 때는 볼 수가 없어. 왜? 영혼과 육체가 내려와서 마리아 태에서 성령의 하나님으로부터 만들어졌기 때문에 예수님의 탄생에서부터 볼 수 있었던 거지. 예수님은 성부와 성령처럼 영이셨기 때문에 내려오는 걸 못 본다니까 볼 수가 없어. 천사나 사탄 귀신들은 영의 세계에 있는 존재들만은 안 거야. 아시겠죠? 그런데 예수님이 올라가는 걸 통해서 내려온 것을 확인시켰고 다시 올 걸 확인시키는 거야. Incarnation과 세컨 커밍을 확인시키는 결정적인 역사적 팩트는 ascension, 승천이야. 잘 머릿속에 기억해서 여러분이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예수님을 향한 일편단심을 흐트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여러분이 믿지 마. 사탄이 여러분의 생각을 확확 돌려놓으면 막 하루에도 몇 번씩 돌아가는 거야. 이게 생각은. 내 마음 내 마음 못 믿어. 예수님 말씀만, 약속만, 커버넌트, 예수님이 우리에게 약속한 피의 계약, 새 언약만 믿고 가라, 그 말이에요. 올라가는 것까지 보여줬는데 올라가서 하나님 우편에 도착한 걸 안 보내주시겠어? 보여주시지. 사도행전 7장을 보겠어요. 54절부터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기까지는 제자들이 봤는데 과연 하나님 우편에 도착했다는 것이 진실이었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은다는 걸 그때 당시에 대제사장 가야바 안나스에게 분명하게 제시했던 것이 진실이었나 하는 것을, 그 진실 확인이 중요해요. 왜? 이 정도의 진실 확인을 보여준 예수님은 여러분의 영원한 보장을 줄 수 있는 우주 안에 유일한 분이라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이죠? 믿어야 돼요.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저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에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어디에? 하나님 어디에? 우편에 서신 것을. 그러니까 예수님이 천국에 올라가는 건 11 제자가 봤지만 올라가서 하나님 우편에 도착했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진실이었다는 것을 인간에게 보여주지 않고는 과연 이 부분에 대해서 인간은 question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야. 어떻게 됐을까? 어떻게 됐을까? 스데반은 기독교의 첫 번째 순교자입니다. 첫 번째 순교자의 영안을 확 열어서, 영적인 눈을 열어서 하나님 우편에 도착한 예수님을 확인시키는 거예요. 여러분의 지성에 스파크가 일어나야 돼요. 이 우주 안에 여러분의 영원한 보장을, 여러분의 영혼에 영원한 보장을 줄 수 있는 분은 예수스 크리스토스, 예수님밖에 없어요.
예수님의 4000년 전의 예언은 사실이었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약속하신 말씀은 다 사실이었고, 올라간다는 것들을 보여준다는 것도 요한복음 6장의 말씀도 사실이었고, 하나님 우편에 도착했다는 것도 스데반 집사를 통하여 사실로 확인시켰어. 이 정도면 됐잖아. 뭘 더 보여주란 말이야. 이 정도면 확인할 수 있잖아. 뭘 더 알려주란 말이야. 여기에서 인생을 걸지 않는 난 당신은 누구냐 그 말이야. 당신의 영혼은 도대체 어떤 영혼이야? 과연 여러분 속에 성령이 계셔? 거듭났어?